세상에 이런
와, 이거 다 뜨겠다 이거.
너무 많은 거 아닌가?
야, 이건 인간 가족이잖아.
어떻게 되는 건데 지금?
아야, 눈 뜨지 마, 눈 뜨지 마.
뜨고 싶지 않아. 자, 피부가 따가워 지금. 나 좀 이따 눈 뜨면 형부터 죽일지도 몰라.
아, 이거 식사하시면서 보시는 분들은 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왜? 나 지금 눈이 제대로 안 떠지는데요.
눈 떠보세요.
여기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우리가 벌써 2부라니.
2부입니다. 2부. 2편.
네.
2편인데 중간에 식사를 살려보자.
어디 갔어? 어디 갔지?
애플님,
애플님 들어와 주세요.
애플님
애플님
계시면은 들어와 주세요.
한번 더 크게. 애플님. 디디디디.
야, 좀비 같아.
아, 왜 다가오지 마.
이쁘다.
오늘 애플님이 주인공이어서
얼굴이 안 보이는데. 아, 보인다, 보인다, 보인다.
아, 언니 너무 곱다.
이쁘다. 언니 좋다.
매력 있다 진짜.
좋아요.
네.
아, 우리 여전한 애플님과 함께 DIATV 대표 크리에이터, 대표 게임 크리에이터 4명 4남자의 하얀고양이 프로젝트
네. 2화가 시작됩니다. <laughs>
아니, 화면 보니까 너무 너무 튀어.
야, 뭐야, 사자야.
너무 튀어.
야, 비비티요. 아, 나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그래서 2화 때는 어떤 주제로 하죠, 피디님?
자, 어떤 주제?
이번 미션의 주제는 타임 어택입니다.
어? 타임 어택.
타임 어택.
어떤 타임 어택이요?
자, 2대2로 보스 레이드를 깨고 나서 생 레몬을 먹고 휘파람을 불면 됩니다.
정리를 하자면 2대2로 보스 레이드를 하는데 보스 레이드가 끝이 아니라 보스 레이드를 하고 빠르게 레몬을 먹고 휘파람을 부르는.
네. <laughs> 휘파람 불면 끝!
그러니까 보스 레이드를 빨리 끝내도 레몬을 늦게 먹으면 안 되는.
오, 그 잘 먹는 사람이 또 유리한 게임이네.
설마 또 벌칙도 있나요, 이번에도?
예, 벌칙은 있습니다.
벌칙 계속 있어요?
예.
앞으로도 쭉?
아니, 이거 3D냐? 이거 3D.
이번에도 여장하죠.
여장하자.
아니, 충분히 뽑았어.
아니, 여장이에요. 충분히.
충분히 뽑았어.
방송 분량 충분하다.
너가 여장하고 벌칙하면 더 좋아.
맞아.
네, 벌칙은 뭐예요?
자, 이번 벌칙은 불닭볶음면에 캡사이신 한 숟가락을.
아, 왜 그래?
아, 아니지
아!
위 안 좋아.
이건.
우리 굶었어.
너무 심했다 캡사이신.
나 위에 천공아. 진짜 구멍 뚫려, 구멍 뚫려.
내일 어떻게 내일.
아, 잠깐만요.
아, 이거다 이거.
아, 저걸 또 보여주고 있어, 이거는.
이거. 아, 이렇게
아, 지금 입고 가시라고 먹으라고.
액션 캠 한번 보여주시죠.
만드네. 야, 이렇게 만드네.
아, 불닭볶음면과 캡사이신, 그냥 캡사이신도 아닌.
이렇게.
전도사가 붙었습니다.
야.
자, 진짜 오늘 꿀잼 각 나오려면 여장한 애플님이 이거 먹고 울어야 돼요.
여기 솔직히 우리 세 명이서 팀 먹고 그냥 애플이를.
<laughs> 네.
아, 잠깐, 2대2잖아.
아니, 게임은 게임이니까.
팀전이죠, 팀전.
그치. 그치요.
일부러죠, 일부러.
자, 팀은 자 어떻게 해볼까?
<laughs>
아, 그러면은 우리 여장을 한 애플님께서 골라요.
네, 한 명 지목해 주세요.
예, 뭐 마음에 드는 사람을 한번 고르는 걸로.
한 명 같이 죽자 그런 느낌으로.
일단 희마님은 저랑 이제 비슷하게 경험이 없으시고
네.
네.
왼팔형은 못 믿어보니까.
아, 잠깐만요. 이게 뭔가 싸한데 느낌? 뭔가 아, 좋아요. 저승사자가 다가온 듯한 느낌.
아, 다행이야, 다행이야.
오케이, 갑시다. 애플님 좋아요.
그러면 엠팔님이랑 자리 바꿔야 될 것 같은데요?
어? 형님, 자리 바꿔죠?
아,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자리 체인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로.
그러면
아니, 이렇게 바꿔. 자리 교체. 네, 완벽히 됐고요. 이제 게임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누가 어느 팀이 먼저 할까요?
저희가 먼저 하겠습니다.
저희 먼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이구 김사장.
오케이.
아이고, 이사장!
여기 앞에 레몬도 있네 이게.
아, 이렇게 저희는 딱딱 맞는다고요.
와. 자, 2인 격투 퀘스트 맞죠? 네.
예. 가서 초대를 하면 되죠? 아니 그 방을 만들면 방을 난이도 이렇게
방을 먼저 만들고.
안 보여요. <laughs> 아니, 안경을 벗어서 안 보여요.
가발 때문에 안 보여.
파티로
안경 때문에.
너무 뿌예.
만들기죠.
안경 끼면 안 돼?
아니야.
안경 껴봐, 안경 껴봐.
아니에요.
이거 다시 닦아야겠다.
나가게 하고 누르고. 뭐야, 뭔 말했어? 뭔 일이야, 뭔 일이야.
무슨 말? <laughs>
아, 너 왜 그래, 얼굴 생긴 게.
그쪽에서 할 말이야.
좋아.
이거 쓰면 돼요.
하는 거 잘 봐요.
5 7 5
5, 2, 6.
아, 이거 방 들어갈 때 이렇게 코드를 입력해가지고 방을 들어갑니다.
2 6. 참가?
네.
네. 네.
아, 이거 먼저 하는 게 불리한데.
오, 불리한데 이거.
아.
예.
아.
손쉽게 이렇게 파티 퀘스트를 들어갈 수 있는 시스템이죠.
자, 준비 완료하고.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정말 편리한 시스템이 아닐까 싶습니다.
일단 왼팔님이 빨리 깨서 빨리 먹읍시다.
잘 봐야 돼, 잘 봐야 돼.
오케이.
타임 어택 됐나요?
그럼 다시 하나 바로 먹어, 알지?
야, 타임, 자, 스탑워치 갑니다. 저거 로딩 끝나자마자.
네.
자, 보스 딱 잡고 슬로우 모션 나올 때 먹을 수 있는 거예요. 오케이?
네, 알겠습니다.
아니 잠깐만요.
아, 보스 딱 잡고 슬로우 모션 나올 때. 아니, 보스 클리어 딱 나올 때.
맨
그죠?
아, 오케이.
끝에 휘바람 맨 끝에.
자,
아, 맞다.
먹고.
저 화면 뜨자마자 바로 제 스타트 누르겠습니다.
아, 긴장된다.
자,
갑시다.
가자, 시작합니다.
갑니다. 자, 스탑워치 눌렀습니다.
갑시다.
뛰어.
난 지금 뛸게. 너 네가 다 죽여. 네가 다 죽여 그냥.
안돼, 안돼, 안 돼.
오케이, 형, 아, 형이 뛰고 내가 가면 된다. 오, 형.
뭐야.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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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몹을 안 잡어.
아니, 저게 무슨
아, 형 캐릭터 이름이 엠팔이야?
빠른데?
기술.
빠른데 좀.
좋아.
예, 아까보다 좀 빠른데.
나 밑에. 아, 이렇게 나눠서 하면 되구나.
아, 그러네. 아, 형 그런 거 하면은 할 거 아니야.
오, 나. <laughs>
아, 꿀팁 감사합니다.
형 지금 얘네 못 잡아서.
자, 우리
자, 죽이고. 형 그거 부셔. 그거 부셔야 돼. 그거 부셔야 된다고.
니가 부셔, 니가 부셔.
아, 내가 부시라고.
부신 거 아니야, 부신 거 아니야?
아, 부순 거야, 부순 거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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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지금 히바님 죽어가는데요?
피가 반밖에 안 남았어.
지금 거의 다 죽어가는데.
형 죽으면 안 돼. 형 죽으면 안 돼.
오!
그냥 이게 죽어요, 형님.
죽으면은 이제 혼자 해야 되지, 왼팔님이.
자, 사실 지금도 혼자 하고 있지만
<laughs>
아니야, 아니야, 아니에요, 아니에요.
저 어떻게 보면 히바 형이 카메라맨이기 때문에 죽으면 안 되죠.
그쵸, 그쵸.
<laughs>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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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오, 자, 바로. 오, 아직 보스 아니야, 아직 보스 아니야.
좋아, 좋아. 뭔가 좀 빨라 이번에.
형 그냥 뛰어.
아, 뛰면 더 아파. <laughs> 아파, 아파.
아프다고?
뛰면 아파.
아, 형 하는 거 뭐야?
그렇지, 그렇지.
뛰면 다리가 아프지.
지금 히바님 거의 다 죽어가거든요?
에페르!
좋아, 좋아.
자, 한 대, 두 대.
체력 아파. 나 죽어, 나 죽어.
아, 형 제발, 형 제발. 아, 형 그냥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빨리 빨리 죽여, 빨리 죽여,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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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설마 한 명만 죽으면 끝난다고.
아, 진짜 형 뭐 하는 거야?
빨리 죽여, 빨리 죽여, 빨리 죽여, 빨리 죽여.
자, 좋아요.
좋아, 형 위로 와, 위로 와, 형 위로 와.
좋아요. 한 대만 툭 맞춥시다.
여기 부셔, 부셔.
예?
오케이.
재밌게 갑시다, 히바님.
아, 형 제발.
예? 꿀잼으로 갑시다.
그러세요.
예?
아, 체력, 체력, 체력 얼마?
야!
히바님 힘내세요, 제발.
좋아, 가자.
<laughs> 히바님 뛰세요,
형 그냥 나만 따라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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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그냥.
달려야지.
아, 죽으면 안 돼, 죽으면 안 돼, 죽으면 안 돼, 죽으면 안 돼.
당당하게. 보스 나왔어요, 보스 나왔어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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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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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내가 봤을 때 보스에서 죽을 것 같다.
좋아, 형 내 뒤에 있어, 내 뒤에 있어. 앞으로 가지 마.
오케이, 오케이.
앞으로 가면은
히바님 보스 만났으면 때려야지.
형 뒤에 있어, 형 제발. 앞에 가지 말라고.
자, 보스가 딱 눈 한 번
오.
오!
맞춰야지.
오!
아, 이거.
좋아.
그래도 카메라라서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빠사.
좋아.
가야죠, 가야죠. 자, 만나야죠.
형 카메라맨 따라와. 나의 멋진 모습을.
카메라, 내가 카메라니 오케이.
<laughs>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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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오케이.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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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오케이, 빨리, 빨리, 빨리.
빅토리 할 때, 빅토리 할 때.
오케이, 오케이.
아유, 뭐.
예.
야, 저기 한 입에 들어가는구나.
아, 너무 커 이게.
빨리 먹어야 돼요. 자, 일단 빅토리 떴기 때문에 자, <laughs> 다 먹어야 돼, 다 먹어야 돼.
좋아, 좋아. 못 먹는다, 못 먹는다, 못 먹는다, 못 먹는다, 먹으면 안 된다.
다 먹어야 돼, 다 먹어야 돼.
아우,
다 먹어야 돼요. 자, 2분 50초.
아,
2분 1초. 자, 3분까지 얼마 안 남았습니다. 자, 힙합 두 분 동시에 힙합 보셔야 돼요. 씨는 빼고, 씨는 빼고.
이빨 빨는 거 아니야? 이빨 빨는 거 아니야?
예, 씨는 빼고. <laughs> 이발 빠진 줄 알았어? 강냉이 털린 줄 알았는데.
아, 토할 것 같아.
아, 토하면 안 돼. 토하면 실패, 토하면 실패.
아, 알겠습니다.
토하면 실패. 자, 3분 10초.
형, 진짜 형 이 정도면 충분해. 천천히 먹어. 천천히 먹어. 괜찮아.
자, 3분 10초. 자, 과연 진짜 천천히 해도 될지.
아,
자, 3분 20초.
나 그냥 시작까지 삼킨 거 같아.
아우, 씨! 이씨!
<laughs> 우리 이길 수 있을 것 같아. 지금.
아, 누가 깎은 거야? 껍질이 덜 깎였었어.
<laughs> 껍질도 뭐, 아니, 동시에 그래, 동시에. 예. 자, 3분 33초.
하나, 둘, 셋.
자, 덜 먹었어, 덜 먹었어.
아, 빨리, 빨리.
넘어갔어, 넘어갔어.
아, 하나, 둘, 셋.
됐어.
오케이, 3분
아, 맞았어.
아!
40초 87. 네.
와.
오케이.
좋습니다.
자, 먹으면서 한 4번 정도 토할 뻔했어. 와.
3분 40초. 네, 87.
네.
3분 30초.
87도 형 정확하게 외워야 돼.
네, 3분 30초 87입니다. 다음은 저하고 애플님이, 여장한 애플님이 네, 해보도록
진짜 맛없어.
<laughs> 이게 여장인지 <laughs> 이게.
하겠습니다. 화이팅! 오케이.
아, 너무 쉬워. 후유증.
아, 재밌었어요. 네.
아, 나 디버프 쩌네.
오케이.
이거가 파티 퀘스트 맞죠?
네, 파티퀘스트 2인 퀘스트로 들어가면 됩니다.
2인. 자, 가자 애플님 갑시다. 아!
애플님만 믿습니다.
걸었어.
아니 뭘 믿습니까?
사실상 애플이는 이제 0.2인분 정도죠.
도전하기 준비해 주시고요.
<laughs> 0.2인분.
네.
저희는 빠르게 달려나가요. 빠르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죽으면 어떻게 되죠? 팀이?
근데 이거 몹 잡아야지만 앞으로 가지는 건 아시죠?
아, 지금 아, 네네, 그럼요 그럼요 그럼요.
네.
다 잡을 겁니다.
그냥 가시면 안 됩니다.
아예 그럼요 그럼요.
시작되면 스타트 하겠습니다.
어씨 뭐야 이거.
이제 큰 거밖에 없어요. 큰 거밖에 없어요. <laughs>
아, 이거 애플님 이거 먹으면 되겠다. 작은 거. 껍질이 있어, 껍질.
시작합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시작!
시작 시작 시작. 하하하하 하하하. 무트가의 힘. 좋아.
와, 완전 빠른데?
완전 빨라, 완전 빨라. 우리 완전 빨라.
왜 이렇게 빨라?
아, 당연하죠. 저희 잘하니까. 이거 벌한테 쏘이면 안 돼. 벌한테 쏘이면 안 돼. 벌한테 쏘이면 안 돼. 오케이 오케이.
야.
아, 저 쭉쭉 진행하고 있죠.
애플님 와요. 애플님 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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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여기서 찍 해서
야, 이거 캐릭터 너무 센 거 아니야, 이거?
야.
달려갑니다. 달려갑니다. 여기서 자, 기를 모아서 딱 적절하게 기를 모아서 스킬 딱 쓰는 거.
나 이제 2분 넘었습니다.
야, 이거 봐. 시간 완전 빨리 가. 이제 10초밖에 안 지났어요.
오케이, 좋아요 좋아요.
천천히 하시면 된다고요.
갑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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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시다.
천천히 하세요, 여러분들.
애플님 갑시다. 좋아,
오케이 오케이.
와, 되게 빠른데?
완전 빨라. 완전 빨라. 이것만 빨리 먹으면 돼.
괜찮아, 형. 애플이 핸드폰 꾸져서
아니 아니 아니, 뭘 꾸죠. 완전 좋은데.
로딩 완전 느릴 거라고.
에이 말하시는 게.
좋아요 좋아요. 지금 완전 깔끔하고 좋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아직 20초, 아직 20초.
애플아, 너 혼자 있지 마. 내 곁에 있어.
<laughs>
내가 지켜줄 테니까. 어, 밑에 있다 밑에 있다 밑에 있다 밑에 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야, 길 몰라, 길 몰라.
몰라, 몰라, 아직 몰라, 아직 몰라.
아, no no no, 지금 바로 바로 알았죠?
아직 30초.
네, 근데 저희 스킬도 안 쓰고 있다는 거.
야, 스킬 왜 안 쓰고 있지?
스킬 한번 써볼게요. 어.
와, 멋있다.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오, 한 번 더, 한 번 더.
이게 별이사계 무게라는 스킬이에요.
한 번 더.
앵커를.
네. 여기 밑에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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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쳤어 쳤어 쳤어.
저 쳤어 쳤어 쳤어
안 쳐서, 안 쳐서, 안 쳐서.
아, 오케이, slow, slow,
쳤어 쳤어 쳤어.
너 왜 이렇게 느리니?
slow.
좋아요 좋아요.
어.
이거 우리 괜찮은데?
어, 좋아. 애플 잘해. 애플 잘해. 어, 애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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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플.
이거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죽어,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애플. 자, 별이사계 무게.
우리가 은근
와, 잘한다.
자, 가서 별이사계 무게.
빨랐네.
<clears throat>
아직도 후유증이 남아.
아, 후유증 너무 심해.
저기 옆에 조용히 해주시겠어요?
<laughs> 와, 진짜 레몬 드셔보시면 아시겠지만, 와.
저 정신 사납거든요.
조용하시겠어요?
야, 기술 너무 저거 사기네,
알겠습니다.
여장한 사람한테 맞아보실래요?
저거.
<laughs> 나 지금 완전 집중했어 진짜.
저 기술 사기네, 저거.
간만에 집중한다.
아직 시간 많습니다.
어? 간만에 집중하고 있어.
이제 1분
네, 이제
아, 이제
지났습니다.
아직 1분 지났어요, 아직.
1분. 좋아요 좋아요.
네.
깔끔합니다. 이거 용 뭐야 용 뭐야. 들어와 들어와. 자, 별이사계 무게.
오, 어?
자, 좋아요 좋아요.
와!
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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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스.
오케이, 보스 보스. 몇 분이죠?
아직
몇 분이죠?
아, 야.
몰라도 돼요.
얼마 안 남았어.
<laughs>
야 진짜, 야 우리 얼마 안 됐어. 얼마 안 됐어.
야, 보스, 야, 야, 야.
둘 다 예, 둘 다 보스면 이제 캐사이즈죠?
우리 무조건 이겨 무조건 이겨. 오케이.
이제 1분 30초, 1분 30초.
자, 무조건 이겨. 별사계 무기 계속 써주시고 스킬 좋아요. 자, 밑에 있는 친구.
야, 이거 캐릭터 너무 세다.
자, 밑에 있는 보스 제가
우리가 몇 분이었죠?
3분 40초.
제거했습니다.
3분 40초.
자, 별사계 무기 딱 써주고.
위로 올라와주세요. 위로 올라와주세요.
오케이, 위로 올라왔어요. 위로 올라왔어요. 자, 얼마 안 남았습니다.
야, 제발 버텨, 좀만 버텨, 버텨, 버텨.
얼마 안 남았습니다. 자, 2분 23초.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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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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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좀만 버텨, 좀만 버텨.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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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버텨.
왜 이렇게 많아 보스가? 아, 왜 이렇게 많아?
<laughs>
왜 이렇게 많냐고 이거.
뭐야, 얘네 소환했잖아.
야, 뭐야, 뭐야, 뭐야.
소환했어, 소환했어.
아,
버텨, 버텨, 늑대야, 버텨.
좀만.
버텨, 버텨.
거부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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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나 피가 없어, 피가 없어, 피가 없어, 피가 없어.
왜 이렇게 많아?
피가 없어, 피가 없어.
왜 이렇게 많아? 왜 안 끝나? 왜 안 끝나? 오케이, 오케이, 치우면 돼.
오케이,
자, 어디?
아, 다 뛰어.
아, 왜 이렇게 튀어?
아, 다 뛰어. 아.
자, 여러분 시간 많습니다.
시간 많아, 시간 많아요.
천천히 드세요, 천천히.
네. 네, 시간 많아요. 좀 보시면서 좀 먹으면 될 것 같아요. 네.
저 이거 저 이렇게 질기죠 이거?
캐릭터가 어때요? 캐릭터가? 네, 캐릭터 어떻습니까? <laughs> 캐릭터 어때요? 자기 캐릭터.
이거 내가 아까 먹어봤는데 돼지 껍데기 같이 질겨 이거.
와, 완전히 맛있죠.
자, 여러분들 시간 여유롭습니다.
애플 다 먹었는데?
시간 여유롭습니다. <laughs>
애플 다 먹었는데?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오, 다 먹었는데 벌써?
자, 이거 시간 안 보이는 게 더 재밌을 것 같아.
와. 안 보는 게 재밌을 것 같아요. 안 보는 게. 안 보는 게 재밌다. 안 보는 게.
자, 지금 애플이 지금 꾹꾹 씹어 먹고 있는데?
다 먹었어, 다 먹었어.
다 먹었어? 좀만 기다려, 좀만 기다려.
아직 안 먹었죠? 아직 안 먹었죠?
나 머리카락도 같이 먹었어 지금. 가발도 같이 먹었어 지금.
야, 머리카락. 아, 뱉어, 뱉어, 뱉어.
애플아,
<laughs>
미안하다. 우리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최고의 웃음.
안돼, 안돼, 안돼.
여자.
자,
그레이츠.
왜?
레이션, Congratulation.
뭘 왜?
진정한 크리에이터는 아픔을 웃음으로 승화시킬 줄 알아야 돼.
야, 살았다.
너라면 할 수 있어.
와, 다행이야.
와. 이거 정말.
아, 이거 뭐야?
<laughs>
어때? 뭐야, 어때? 정리 한번 하시죠.
자,
네. 그래서 저희 팀이 이겼고 아쉽게도 네.
네, 뭐,
네. 일단 이쪽 팀은 4분 9초, 저희 팀은 3분 47초인가? 8초였기 때문에 승리자는 저희 히바 왼파!
네네네.
아, 박수 안 치세요 왜?
와.
그래, 아, 승리자를 해줘야지. 아,
와, 애플 인성 보소. 와.
정말 깔끔한 승부였고, 예, 뭐 승부 당연히 저희가 이거 좀 오시죠.
네. 네. 네.
예, 저희가 네 당연히 받아들여야 되는데 그런 결과, 네, 페어플레이 정신 먹죠.
그냥 불닭볶음면이 아니라 불닭볶음면에 이제 캡사이신을 또.
네.
괜찮습니다. 남자라면 이렇게 화끈한 거 한번 먹어주고 깔끔하게 다음날 피똥 싸고. 네.
왜 나올까 무서운 비주얼.
자, 이거 만들어주세요.
네.
만드는 거.
일단 소스는 넣죠.
소스부터 넣어야지. 이 소스. 이게 안 아까워, 아까워.
아까워, 아까워, 아까워.
좀 흘리셔도 돼요.
이거 안 뜯기는데요? <laughs> 됐다, 됐다.
아, 왜 뜯었어요?
왜 뜯었대? 요.
와, 진짜 깔끔하게 넣었어요.
와, 아까워, 아까워.
진짜 깔끔하죠.
너무 깔끔하게 넣었다?
아.
쓸데없이.
<laughs>
필요 없잖아, 그럴 필요.
아니, 그렇게 젓가락까지 이용해서 빼낼 필요는 없잖아요.
너무 즐거워한다.
캡사이신은 한 숟가락이죠?
아, 한 숟가락만 넣어주세요. 예.
야, 냄새부터 맡아봐요, 냄새부터.
아, 그 너무.
캡사이신님 치사량 같은 거 없습니까?
아, 치사량 있어요.
<laughs> 있어요?
예. 이거 먹으면 죽어요, 우리.
와, 냄새 왜 이래? 냄새 한번.
아, 너무한다.
잠깐만.
너무했다.
와, 잠깐만, 이거
와, 냄새 진짜.
아, 너무한다.
아, 여기 똑같아, 똑같아, 똑같아.
아, 너무한다. 진짜, 야, 아.
야,
야, 무슨,
와, 이거.
야, 마무리까지.
아니, 다 넣냐? <laughs>
아니 무슨 쓴내가 나잖아, 쓴내가.
이거.
<laughs>
자, 넣으시죠.
하세요, 하세요.
아, 형이 넣어요.
아, 참. 아.
애플 수고 많았으니까 많이 줘야겠다.
야, 사랑하는 만큼 주죠.
사랑하는 만큼.
그만 사랑하세요.
사랑이
저는 딱히 그렇게 안 좋아하거든요.
부족하네, 사랑이.
이 정도.
이게 보는 사람은 별로 안 매워 보일 수도 있는데 진짜 맵죠.
캡사이신 아는 사람은 진짜 죽는다는 거 잘 알거든요. 근데 저거 조금만 혀에 대면은 진짜 죽어.
네, 됐습니다.
근데 냄새가 써.
이거는 그냥 빨간 게 아니라 검붉다.
뭘, 왜 이래?
야, 다 묻혔다. 야, 여기다 왜
검붉어.
나 나중에 닦아야 될 것 같은데?
놨어?
아.
아, 냄새가 이상하잖아.
맛있겠다. 부럽다, 부럽다.
너 먹을래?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잠깐만. 나 벌써 냄새 때문에 열나.
오, 대각선 좋아. 냄새, 와.
와, 나 매운 거 진짜 못 먹는데.
사랑하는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들, 구독 많이 눌러주시고요. 좋아요, 따봉.
자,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사랑합니다, 여러분들.
맛있겠다.
잘 있어요.
잘 있어요, 그래.
자, 크게 한 입, 크게 한 입.
그게 한 입이죠.
여러분.
야, 진짜 빨개, 와.
야, 이거 우리가 너무 많이 넣었나?
아니 색깔이 이게
이거는 좀 이상하잖아요. 색깔이 이게 사람이 먹으라고 만들어.
야, 네 립스틱보단 괜찮아.
아!
그래서 이건 먹는 거 아니잖아.
<laughs>
조금만 먹어요, 조금만, 조금만.
우리 서로 먹여줄까?
조금만. 오, 괜찮다.
그래, 야, 서로 사랑하는 만큼 주는 거 어때?
그래?
사랑이 아니야.
그러면은 사랑하는
이야, 이거거든.
아니. 나 요 정도만 먹읍시다. 요 정도만.
그래.
이 정도만 먹을게요, 저 진짜.
속배려요, 속배려.
네, 딱 이렇게만 먹을게요. 아, 너무 많다.
조금만 먹어요, 조금만.
근데 왜 자꾸 많이 딸려.
<laughs> 딸려오네, 딸려오네.
아, 침 고인다.
와, 친구요.
어, 맛있겠다.
와, 먹어봐요, 친구이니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냄새 때문에 기절할 것 같다.
애플님 수고했어요.
예.
Cheers, cheers 해줘요.
파이팅. 자,
파이팅.
Cheers.
짠!
맛있겠다. 야, 소리 와, 야, 맛있겠다.
와, 그렇게 많이? 형 그렇게 많이?
어우, 야. 와. 아, 맛있겠다, 야.
자, 먹고 10초 버티시면 됩니다. 야, 제 얼굴 왜 저래? 왜 저렇게 빨개?
가만히 있는데?
자, 씹으세요, 씹으세요.
<laughs> 야, 머리카락 때문에 안 보여.
우와, 우유다.
우유다.
우유다. <laughs> 우유. 우유는 영어로 milk, MILK.
얼굴 좀 보여주세요, 애플님.
야, 저 얼굴 직접 왜 저렇게 빨래? 빨래. 빨개?
빨래? <laughs>
왜? 얼마나 맵길래 그러지?
아, 먹어봐, 먹어봐.
형이랑 나랑 한 입씩 먹어보자.
아니, 뭘 이렇게 많이 묻혀? 너야.
아! 야!
어때?
우와!
왜?
아! 와!
입에 넣자마자 혓바닥이 따가워.
와, 진짜 매워! 야, 잠깐, 우린 먹어도 되는 거잖아, 우유.
와, 야.
야, 진짜.
와, 진짜 맵다. 자, 10초 지났어. 10초 지났어. 아, 나도. 나.
아, 네, 맵긴 하다, 진짜.
아, 진짜 맵다.
아, 야, 나 조금만 왜 이렇게 맵냐, 이거?
자, 형들. 정말 좋지 않습니까? 이 즐거운 시간에 빠르게 클로징 멘트 치시는 거 어떻습니까?
너무 매워, 너무 매워.
와.
와, 좋겠다. 이거 부럽다, 부럽다. 다이어트 되겠네.
야, 진짜.
아, 근데 진짜 맵다. 형 그렇게 많이 먹어요? 왜? 누구를 위한? <laughs> 누구를 위한?
아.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아, 다음 3편 때.
말을 못해, 말을 못해.
다음 3편 때 여러분 더 재밌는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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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합니다.
바이.
조조.
아!